여기는 압록강 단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 6.25 때 폭격, 미군에 의해서 폭격된 자리인데 여기서부터는 북한 땅이고 저 바로 그것이 지금 중국 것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북한 쪽을 바라보고 북한이 지금 현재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가 호텔인데 우리 저 광주에서 시에서 아주 주요직에 계셨던 우리 박강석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. 여기 오늘 그 여기를 관광 오셨는데 이거 보고 느끼는 감정이 어떠십니까?
예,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이렇게 끊어진 폭격에 의해서 끊어진 저 다리를 보니 마음이 한없이 안타깝기만 하고 언제 이 다리가 이어져야 되는 건지 그저 가슴이 뛰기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. 예.
앞에 멀리도 보니까 새로운 건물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저런 것들이 잘 돼서 한민족이 같이 아주 공동 번영하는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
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 예, 지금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 단교에서 보고 있는데 여기는 저 한국 사람을 비롯해서 중국 사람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. 예. 바로 오늘은 저 북한에서 중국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 많은 짐들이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예, 예. 여기는 압록강 단교 바로 다리 밑입니다. 다리 밑에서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마침 저 광주 시인협회 회장님이 여기 오셨는데 이게 여기 그 압록강에서 이게 북한을 바라보고 단교에 있어 보니까 그 감회가 어떠십니까?
네, 우리 민족이 이렇게 둘로 갈라지게 된 현장에 와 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.
아, 그래요.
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보다 더 모든 국민이 단결해가지고 합심일체가 돼서 통일은 끝내 이루어져야 될 우리 민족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서성문학을 운영하고 있는 그 서성문학회 회장님으로 계시는 조연아 회장님께서 여기 또 여기까지 오셨는데 압록강에서 북한을 바라보는 감동이 어떻습니까? 감상이.
네, 압록강에서 양쪽 분단된 나라를 볼 때, 다리를 볼 때, 딱 이것이 북한까지 이렇게 달려갔으면 얼마나 좋을까. 이렇게 절규 다리가 끊어진 걸 보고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고요. 그 물을 볼 때도 물이 황토물을 보면서 우리 민족의 마음처럼 지금 현재의 마음처럼 대통령 마음인 것 같다. 황토물을 보고 그런 생각하면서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그다음에 우리 장성에서 오신 또 유순자 선생께서 여기 오셨는데 저 한 말씀, 유순자 시인 한 말씀 하십시오.
북한 쪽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이 가장 기분이 좋았고 사진을 찍어도 북한 쪽을 찍고 싶고 중국하고 나란히 있지만 그 다음에 등소평이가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북한 쪽으로 그 활로인가를 몰고 가는 게 너무 좀 가슴이 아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저 낭혜월 교수를 좀 저쪽에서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안 보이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셨는데 우리 나 교수님은 여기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만큼 오셔야겠습니다.
민족의 혼이 이 수만 년간 같이 흐르던 이 압록강에 와서 쇠다리가 나서 튼튼한 다리인데 건너지 못하는 다리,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
예.
남으로 되었더라도 이 다리를 건너서 우리 형제인 북한 동포들을 만나고 우리가 교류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민족의 혼이 서린 압록강 강 위에 서서 민족의 아픔을 같이 함께합니다.
예. 아, 감사.